하나님과 재물을 똑같이 섬길 수 없다는 주님 말씀을 돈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은 비웃었습니다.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받은 돈인데 뭐가 문제냐는 것이죠. 만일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된 것도 오직 은혜라고 고백한다면 괜찮습니다. 그러나 내가 잘해서 말씀을 잘 지켰기 때문에 받은 복이라고 사람들에게 자랑하면서 높임 받으려 한다면 이것은 큰 잘못입니다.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미워하시는데 그것은 이 사람들이 정말 미워서가 아니라 그렇게 살다가 교만해져서 타락하여 멸망할까 그것이 안타까워서 미워하시는 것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사시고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나 그 모든 것 주님 은혜임을 늘 고백하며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도 성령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.